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씨아저씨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토바이 보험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옆에는 보험 전문가, 지금 보험 몇 년 차죠?
14년.
14년? 꽤 오래 하셨네요.
네.
예, 제가 보험에 대해서 사실 많은 문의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예, 어저께 급하게 통화를 해서 오늘 시간을 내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소속하고 이런 것들은 제가 물어보지는 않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여러 회사, 보험회사를 전부 다 담당하기 때문에 뭐 요즘 다이렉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좀 세밀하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그러면 제일 쉽게 보통 20대부터 그 다음에 뭐 60대, 70대까지 그 보험이 125cc 기준으로 해서 바로 이렇게 훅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아, 예. 제가 보통 이제 내 나이가 뭐 몇 살이다, 보험료가 얼마냐 이런 문의가 제일 많습니다.
네네.
예. 근데 제가 그 개인마다 다 달라요. 보험회사에서 기본적으로 보는 건 가입 경력, 그 다음에 이제 법규 위반, 요율, 그리고 예, 신규인지 갱신인지에 따른 또 할인 할증 요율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요 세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분 주민번호라든지 또 나이, 또 가정용으로 타느냐, 유상으로 타느냐 이런 용도에 따른 또 보험료가 달라집니다. 보통은 이제 90%가 이제 본인 레저용, 그다음에 출퇴근용, 이게 가정용이거든요.
예.
그걸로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본인만 타시는 거. 그리고 책임보험, 의무보험이라고 하죠. 이제 뭐 의무보험은 국가에서 무조건 예, 가입해야 돼요.
가입해야 되는 거?
왜냐하면 그걸 가입하지 않으면 도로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럼 번호판 자체가 안 나오겠네요.
예. 아, 그렇죠.
그러면 보험을 먼저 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번호판을 달로 구청이나 동사무소로 가야 된단 말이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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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보통 다 대부분 저희한테 문의하시는 분들은 자동차 보험이 내가 뭐 10년 정도 들어놨는데 오토바이는 처음이다.
네. 예. 예.
근데 자동차 보험이 그 10년 동안 들어놨던 게 오토바이 보험을 들면서 할인적으로 뭐 좀 되는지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아, 예. 그런 거, 예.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안 됩니다. 아, 예.
아, 따로따로 분리돼 있어요.
따로따로입니다.
오.
왜냐하면 이제 차는 오랫동안 10년 동안 무사고로 타시다가 한 대 더 구매를 하시면 그거를 같이 이제 용도가 가정용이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승용차는 업무용과 개인용으로 나누거든요. 그 개인용이면 같이 할인 할증료를 줘서 저렴하게 예, 가입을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륜차는 우리 보험회사 이제 직원들은 개별 물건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따로 따로 뗀다는 말이죠. 그 따로 떼서 손해율 관리하기 때문에 그거는 신규로, 예, 신규로 봅니다. 그 대신에 예, 가입 경력, 가입 경력은 할인을 받으세요.
네. 몇 년부터 가입을 그 할인을 받을 수 있나요?
보통 이제 자동차들은 가입 경력을 7년까지 인정을 해줍니다. 예, 근데 이륜차는 3년까지입니다. 3년 이상이 되면 그 가입 경력에 대한 할인율은 동일하세요.
아, 그러면 혹시 내가 H사에 가입을 했다가 D사로 만약에 올라탔을 때, 갈아탔을 때는 혹시 할인, 그런 것도 할인, 같은 회사에서만 3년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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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경력만 있으면 되는 3년.
예, 뭐, 예, 예. K사로 만약에 저렴하게 타고 계시다가 이번에 H사로 넘기면 사라지지 않아요? 아니면 뭐 할인 또 못 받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그대로 받습니다. 예,
오. 할인적으로 금액이 얼만큼 할인되는 거는 사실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그거는 이제 그 보험 설계사분들이나 뭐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보는 건데, 그 신규로 했을 때 보통 20대 초반 뭐부터 뭐 7, 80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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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뽑았습니다.
네. 뽑았어요? 오, 역시.
이게 너무 기준을 안 주면 너무 들쑥날쭉이라서 제가 일단은 H사에 본인만 타는 기준으로 본인만 운전 가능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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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대.
뭐, 예, 제가 일단은 곧 연령은 제가, 예, 연령 특약에 따라서 보험료가 달라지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아, 예. 아, 이거 뭐 많이 민감한 부분이라서.
예, 이게 많이 달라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본인만 타는 기준에 의무보험 기준 1년입니다.
어우, 다 적어 오셨네요. 그거 다 이야기해 주십시오.
아, 예. 아, 예.
뭐 125 말고도 50cc부터 시작해서 네, 지금 대배기량까지 다 적어 오셨기 때문에 한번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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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네.
일단은 이륜차를 배기량으로 나눕니다. 그러니까 뭐 내 차가 뭐 이번에 산 새 차, 아니면 뭐 한 20년 된 오래된 차, 이거는 보험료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네. 아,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영향 안 미친다.
예. 그냥 배기량만 봅니다.
음.
50cc 미만, 그리고 50cc에서 100cc 사이, 그 다음에 101cc부터 260 사이, 그 다음에 260 이상, 뭐 600cc를 타시든 1500cc를 타시든 보험료는 동일하시겠죠.
음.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연령 특약은 만 19세, 그 다음에 만 21세, 만 24세, 만 26세, 만 30세 이렇게 있는데 회사마다 조금 달라요. 아, 특약이.
그것도 이야기 못 해줍니까?
예.
뭐 1, 2, 길어도 상관없습니다.
이야기는 해드릴 수 있는데.
왜냐면 1, 2부로 나눠서 뭐 많게는 3부까지 해도 가능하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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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사, 보통 H사, D사, S사를 제일 많이 가입하세요. 예.
어.
왜냐면 잘 받아주고.
요새 A사도 있는 것 같은데 A사. 예, 그 있잖아요.
아, 예. A사는 A사 자체가 원래 시장에 다이렉트로 나왔기 때문에, 예, 그냥 다이렉트입니다.
네네. 다이렉트도 나중에 물어볼게요. 다이렉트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다이렉트도 제가 한번 나중에 이거 설명 다 하고 다이렉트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제일 저렴한 기준, 그러니까 H사에 본인만 타는 걸로 해서 이제 의무보험, 가족용으로 제가 계산을 해왔고요.
네.
제일 나이가 이제 어린 거, 어리다고 하죠.
네. 네.
저희가 만 19세입니다. 만 19세. 끊는 기준이, 예, 보험사에서 그분이 125cc를 가입을 하시면 1년 기준에서 만 19세면 거의 전 연령이거든요.
네네.
예.
네네. 그렇죠.
예. 기준에서 1년 기준 하시면 책임, 그러니까 의무보험료가 123만 1,400원 나오세요. <laughs> 예.
<laughs> 잠깐 125 기준으로 했을 때 만 19세가 그냥 책임보험만 넣는데 120만 원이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뭐 다른 회사들은 더 많이 나옵니다. 제가 일단은, 예, 예, 제일 저렴한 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그 중에 제일 싼 데가 그게 H사라고요?
예. 이거는 또 그분의 가입 경력이라든지,
뭐 19세면 가입 그 경력이 없죠.
없죠. 예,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혹시나 이제, 예, 가족들이 뭐 요즘은 가입 경력 지정을, 자동차들은 가입 경력 지정을 해줍니다.
예. 아,
가족 중에 2명까지. 그러니까 아니요.
아버님이 오토바이를 만약에 타셨다. 그러면 아, 오토바이 지금 우리 여기는 오토바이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동
자동차만 가능합니다. 자동차 보험의 가입 경력을 받으면 오토바이에도 가입 경력이,
적용된다고요?
예, 적용이 됩니다.
안 된다 했잖아요, 저번에 아까 방금.
아니요, 아까 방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자동차에 3년 이상 경력이 되면 오토바이를 내가 만약 구입했을 때도 할인.
예. 예, 가입 경력 할인을 받으시는 거죠.
아, 되구나.
예.
아까는 안 된다고.
아, 조금 잘못 이렇게 제가 예.
이해력이 좀 늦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위에 이제 연령 특약이 만 21세예요.
오, 되구나.
만 21세는 125cc 기준 1년 의무보험이 56만 6,240원입니다. 제가 이를 말씀드리는 금액들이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그냥 요거는 제가, 예, 그러니까 신규로 가입하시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법규 위반도 할인이고 처음 가입하시고 혼자만 타시는 딱 기준에서.
대략. 예. 그 기준에서. 아, 오토바이도 법규를 딱지를 끊었을 때 그것도 봅니까?
예, 봅니다. 예, 예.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제 무면허, 음주, 그다음에 중앙선 침범 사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네.
사고, 기타 사고 할증에, 예, 뭐 그런 것들도 있고 기본적인 뭐 법규 위반도 있고요.
뭐 10대 항목 정도 되겠네요.
그 왜 그러냐면 이제 꼭 본인의 명의의 차가 아니든 그다음에 오토바이가 아니더라도 사고를, 예, 예, 사고를 해서 보상과 직원이 나가면 저희가 주민번호를 취득할 수가 있죠.
빌려 타가지고 내가 사고 냈을 때,
예, 거기에 따른 사고에 따른 뭐 경찰서라든지 보험회사에 이렇게, 예, 예, <laughs> 예, 저희 저렴합니다.
일단 무사고가 제일 저렴하겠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죄송합니다. 그 만 21세 금액을 잘못 말씀드렸네요. 67만 400원입니다. 1년 기준. 아, 예.
요것도 약이라고 붙이십시오. 또 67만 얼마인데 다른 데 가니까 또 금액이 다르다 이래 할 수 있으니까.
아, 아니. <laughs> 아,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여러 보험사를 다 계산했을 때 좀 제일 저렴한 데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 이것보다
그 혹시 이니셜로는 말 못해요?
이니셜이요?
H 뭐 D 뭐 이런.
<laughs> 예. H 하시죠, 그러면.
아, H, 아, H구나.
<laughs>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가 만 24세예요. 예, 만 24세는 1년 기준에서 56만 6,240원.
음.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게.
어. 아, 그게 만 24세군요.
예. 그 위에 이제 만 26세가 있습니다.
네.
예, 만 26세는 39만 3,840원.
와, 26세부터 조금씩 떨어지네요.
예, 그 다음에 만 30세. 만 30세는 23만 780원이세요.
<laughs> 싸네요.
예, 근데 보통 만 26세 이상 가시는 분들 보시면 가입 경력이 있어요.
그때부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금액보다 좀 적게 나오신 분들이 많아요. 예, 예.
아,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게 기본적인 보험료입니다. 예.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가입할 수 있는 그 책임보험
예. 예. 근데 여기에서 이제 뭐 가족이 탄다든지 아니면 내 친구가 같이 타겠다 해서 보험 그 범위를 넓히시면 금액이 더 추가는 되시겠죠.
금액이 또 달라지고.
제일 저렴한 기준으로 뽑은 거기 때문에 본인만 운전하니까.
음, 아까 만 30세까지 했으니까 그것 끝까지 다 해주세요.
아, 그 위에는 거의 모든 보험사가 특약이 연령 특약이 잘 없는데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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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없습니다.
네. 아, 그 위로부터 연령턱이 없구나. 예.
예, 그 위에는 뭐 K사 같은 경우에 만 48세가 있고요. 예, 그 D사 같은 경우에는 만 35세.
오.
아마 이거는 보험사들이 앞으로 계속 연령 특약이라든지 이런 걸 계속 만들어낼 거예요.
아, 지금 현재 상황만 이렇다.
예, 현재 상황만 얘기했습니다. 예전에는 뭐 가족 한정, 뭐 본인만 운전 이런 게 없었어요.
그렇죠. 예전에 없었죠.
이륜차 자체가.
예.
예. 근데 지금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향후에는 뭐 분기별로 아니면 연 단위별로 계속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음. 이제 점점점 많이 타고 있다 이거네요.
예. 그리고 이 보험료가 좀 예전에 이제 우리 한 10년 전?
네.
예, 보시면 그때는 책임보험료 뭐 나이가 많든 적든 뭐 15만 원 내고 다 가입하고 이랬어요.
제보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앞에 보고 이야기했어요.
아, 예. 아, 예. 예전에는 이제, 예.
<laughs> 얼굴도 잘생겼으면서 씨.
예전에는, 아, 예.
목소리까지 좋아.
<laughs> 제 말 좀 해도 되겠습니까?
아, 네.
예. 예전에는 이제 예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뭐 15만 원만 내면, 돈 10만 원만 내면 보험 다 가입됐는데 왜 지금 이렇게 비싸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은 이제 50cc 등록이 의무화되고 난 뒤부터 보험 가입률이 높아졌습니다. 그에 따른 보험사 손해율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요.
그러면 보험료를 더 많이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너무 불특정 다수에게 다 받을 수 없으니 이제 연령 특약을 나누고 운전자 특약을 나눠서 최대한 저렴하게 이제 구간을 만든 거죠.
음,
예.
음.
근데 보통 오토바이 운전자 뭐 같은 경우에 사고를 내면 보통 많이 다쳐요.
앞에 보고 이야기해 주세요.
아, 예, 많이 다쳐요. 그래서 보험회사에서는 이 의무보험은 국가에서 받으라고 했기 때문에 보험사에서 책임보험은 어떻게든 인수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임의보험, 그러니까 종합보험이라고 하죠.
음.
그거는 선택사항입니다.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어요.
이게 금액 차이가 많이 납니까? 만약에 아까 말한 제일 비싼 19세부터 시작해서 아까 만 30세까지 했어요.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혹시 종합보험에 대해서도 이야기 좀 해요.
지금 이 H사 기준으로 해서 보험료를 계산하시면 안 되고요. 예.
아, 또 이게 또 다르네.
예. 예.
복잡하다. 아, 그래서 그 보험하시는 분이 필요하시구나.
지금 예.
이 진짜 저는 거의 전화를 해서 많이 물어보긴 물어보는데 할 때마다 저도 자꾸 헷갈리니까.
<laughs> 예. 그래서 지금 125cc 같은 경우에 크게 사고 없고 연령이 만 26세 이상이시면 종합보험을 잘 받아줍니다.
음,
특히 K사, D사에서
음, 19세라도 만 19세라도.
안 받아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이 고객분들한테 웬만하면 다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저희도 계산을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그분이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 가입 경력이 조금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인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연령이 어리신 분들.
음.
근데 보통
보통 몇 살 기준부터 되는 거죠?
만 26세 이상이면 거의 다 되시고요. 특별히 사고 없으시면 이제 만 26세 밑으로는 이제 한번 가입하시고 무사고로 갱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런 분들은 지금 또 인수를 조금 해주고 있고요. 이 인수 기준이란 건 각 보험사별로 그때그때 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무조건 된다, 안 된다 말씀 못 드려요. 예.
방금 이 이야기 쭉 하다가 보니까 약간 의문점이 생긴 것 중에 하나가 회사마다 책임보험도 금액이 다르다는 거예요.
예. 아, 예, 다 다릅니다.
혜택은 똑같은데 책임보험 혜택은 다 똑같잖아요.
예, 똑같습니다.
근데 금액이 다르다. 금방 말해준 H사가 그러면 그 중에서 제일 현재에서는 지금 제일 저렴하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죠, 현재. 예, 예. 근데 이게 또 언제 바뀔지 몰라요.
아, 이 계속 바뀌구나.
예, 예. 왜냐면
종합보험도 그러면 그렇게 계속
종합보험은 지금 인수해주는 회사가 K사, 뭐 D사, 그리고 간혹 H사도 종합보험을 인수를 해줍니다. 근데 내용이 조금 달라요. 우리가 원하는 최대의 금액으로 가입하는 종합보험사들이 거의 K사, D사 안에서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예.
아.